오케이, 받아주겠습니다.
어디서 네, 감사합니다.
그러면 이제 뭐하지? 망했다, 여러분들. 게리모드.
아, 왜?
스타 합시다.
스타? 스타 좋습니다.
스타콜.
진우님, 진우님은 스타 합방 해봤나?
아니요, 저 스타 지금 설치는 되어 있을 거예요.
아, 유일하게 안 해봤구나.
네.
이게 괜찮네. 다섯 명이면 딱 하기 좋네.
음.
음. 일단 오버워치는 아니니까 다행이네요.
왜요? 그럼 오버워치 할까요?
음. 맨날 오버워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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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버워치 싫어.
다섯 명이면 히오스 각인데?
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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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뭐?
<laughs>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오늘 공격되렸는데 다들 만렙 오늘 찍.
자, 갑시다. 저 월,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결제했습니다.
아, 너 했어?
이 시기에 렙업하고 있습니다. 예.
<laughs> 난 나도 오늘 저녁에 이렇게 열심히 다녔어.
이틀째입니다, 저 지금.
뭐 다른 분들 모를 테니까. 그러면 일단 님들 배틀넷 키고 스타 준비합시다. 크래프트 아케이드 합시다. 아, 인원이 근데 우리 홀수네.
근데 컨텐츠 시작 전에 컨텐츠 망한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.
그러게 피버 합방 할 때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. 왜냐면 내가 다 준비했, 너희 준비했어.
죄송합니다. 이것이 저의 불찰입니다.
가그가 한 번 터뜨렸네. 축하드립니다, 가그님.
감사합니다. 그래도 빠르게, 빠른 판단 좋지 않습니까?
네.
아직 이십 분밖에 흘리지 않았어요.
네. 네, 맞습니다.
<laughs>
이십 분 정도면 뭐, 어, 그러네.
어, 양반입니다.
아홉 시 이십 분밖에 안 됐네.
네. 이상 시간에서 이십 분 내에서.
스타크래프트가 저랑 밀당하는데요?
왜?
아, 됐다. 켜졌다. 아니, 자꾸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하길래 밀당하더라고.
오케이, 자, 그러면 다들 스타크래프트 투 켜주세요.
켰습니다. 이미 들어와 있어요.
가그님, 얼라첩자 하고 그런 거 아니죠?
네. 얼라도 좋고 언데드도 좋고 그렇죠. 저번에 언데드 흑마 시작했어요. 언데드 흑마가 내가 알고 보니까 그 용개용이 했던 직업이라면서요? 몰랐는데.
님은 그렇게 돼서.